정치권에 대한 민심을 알 수 있는 십일월 중간선거가 조금 전인 여덟 시를 기해서 종료됐습니다. 투표소를 찾은 한인들과 매번 선거 때마다 반복되는 아쉬운 부분 등 오늘 타운의 투표소의 표정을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전 일곱 시부터 십일월 중간선거가 각 투표소에서 일제히 시작됐습니다. 투표소를 찾은 한인 유권자들은 우편투표 발송이 늦어 직접 투표소를 찾은 사람부터 바쁜 일상이지만 삼십 분이면 투표를 마칠 수 있다며 발걸음을 재촉한 사람 등 많은 유권자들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.
찍은 사람이 잘해서 좀 잘 해주면 좋겠다 그러지 뭐. 한국 사람이 많이 투표를 해야 그래도 한국 사람이 권리가 있고 그래도 좀 떳떳하지 않을까 그래요.
뭐 당연한 뭐 권리로 하러 왔는데요. <laughs> 예.
저는 올 때마다 좀 기분이 좋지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그 권한이 있지 않겠는가 하고, 그래서 좀 기분이 좋아요. 우리 투표를 하고 나서는.
또한 매번 선거 때마다 투표소를 찾는다는 한인 유권자는 우편 투표도 있지만 직접 투표하는 기쁨이 크다고 말합니다.
직접 오는 게 기분이 좀 좋죠. 예. 참여하는 참여 의식이 예, 그런 게 나, 저, 있는 거니까.
한인 유권자들의 선택은 자신의 정당을 지지하거나 한인 사회에 득이 되도록 투표했다고 말합니다.
공화당 좀 좋아해요. 그래서 아는 거는 또 했고 모르는 건 또 좀 패스했어요. <laughs>
될 수 있으면 한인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찾아서 저희들이.
엘에이 한인타운의 각 투표소에는 한국어 봉사자가 통역과 선거 방법 등을 도왔습니다. 엘에이 한인회관과 서울국제공원 투표소 한인 봉사자는 오후 세 시까지 한인 유권자는 각각 백여 명을 약간 상회하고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봉사자들은 한인들이 미리 선택한 투표 이외에 잘 모르는 부분은 빈칸이 많았고 누구를 뽑아야 하느냐, 찬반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느냐 등 도울 수 없는 질문들도 있었다고 말합니다.
여러 가지를 투표하는 거거든요. 근데 좀 노인분들이 좀 알기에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솔직히 얘기가 저도 뭐 많은 정치 누구 뭐 의회 누구를 뭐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많죠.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조금씩 미국에 살고 그러면은 이제 알아가고 노인분들이 몰라서 못하는 건 많은 것 같아요.
한인 유권자들은 자신의 권리, 한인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한 선택을 표심으로 나타냈습니다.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.